여러분 안녕하세요. Alan JS Han 한주수입니다. 오늘은 mixbus compression, soft compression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제가 좋아하는 Manley Variable Mu limiter compressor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로 음원을 한번 들어보면서 음, 어떤 예제를 가지고 우리가 얘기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모든 plugin을 킨 상태로 음, 코러스를 조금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eace will come. Peace will come.
똑같은 부분을 plugin을 끄고 들어볼게요. 믹스버스 컴프레서를.
Peace will come. Peace will come.
자, 이번에는 제가 plugin을 킨 상태에서 듣다가 plugin을 꺼보도록 할게요.
Peace will come. Peace will come.
보컬이 반주와 더 이상 어우러지지 않고 살짝 튀어나오면서 뭔가 힘이 쭉 빠지는 느낌을 들을 수 있으셨나요? 한 번만 더 들어볼게요. 보컬과 반주가 어떤 식으로 묻어나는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Peace will come. Peace will come.
자, 잘 들어보시면은 뭔가 반주, 전체적인 음악이 힘이 빠진 느낌도 들면서 보컬이 살짝 음, 반주와 어긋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것들을 지금 해결해주고 있는 것이 이 어, variable mu 컴프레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저희 setup을 보시면은 저희 모든 소리들이 이 master fader를 통과한 다음에 mix bus를 통과해서 마지막에 있는 음, limiter 전에 저희 variable mu plugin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을 보고 우리는 흔히 mixbus 컴프레서라고 하는데요. 믹스 전체를 two track을 가지고 음, compression을 먹이는 것과 같은 효과를 음, 발휘하는 것이죠. 자, 일반적으로 예전에는 이 Neve 삼삼육공구라는 컴프레서를 쓰는 것도 여러 번 보여드렸고요. mix bus에서 또한 이 에이피아이 이천오백 컴프레서를 쓰는 것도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많이 보여드렸던 것은 사실 이 어, 에스에스엘 G 컴프레서였어요. 제가 지금 일하는 스튜디오에서도 음, 이 에스에스엘 콘솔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G 컴프레서가 저에게는 가장 와닿는 소리고 제가 제일 익숙한 사운드이기 때문에 제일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요. 지금 이 노래 같은 경우는 사실 드럼이 없고 음, 뭐랄까 string과 기타, 피아노, 보컬 그런 반주들이 약간 좀 소프트한 악기들이 서로 맞물리고 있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린 Neve 컴프레서, 에이피아이 컴프레서, 에스에스엘 컴프레서 삼총사들이 좀 어울리지 않는 느낌을 받아서 다른 것들이 이런 상황에 제가 어떤 것들을 좀 좋아했나라고 좀 생각해 보던 중에 제가 예전에 일하던 스튜디오에서 이 Manley Variable Mu 컴프레서가 있었었는데요. 제가 항상 이 소프트한, 당시에 제가 포크 음악을 자주 믹스했었었는데 그때 얘를 가지고 보컬, 뭐 기타, 피아노 그리고 mixbus까지도 줄곧 사용했던 기억이 나서 오랜만에 한번 이걸 꺼내 보았는데 너무나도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 주어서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자, 지금 제일 첫 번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영상의 초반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걸 키자마자 소리가 약간 확 살아나면서 반주가 잘 묻는 느낌을 받으셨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 컴프레서가 그런 악기들의 음, 그런 좀 레벨이 다른 부분들을 정리해주는 역할을 가지고 있는 건데, 다른 Neve나 에이피아이 에스에스엘처럼 좀 색채를 많이 입힌다기보다는 그냥 좀 합쳐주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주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 하드웨어 컴프레서를 쓸 때도 개별 악기 했을 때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mixbus 쓸 때도 마찬가지고 이 threshold를 정해서 이 디비 이상의 컴프레서가 안 먹도록 노력을 했는데요. 그 이유는 이따가 제가 이 디비 이상의 컴프레서 먹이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일단 이 컴프레서의 소리를 들었으니까 좀 자세한 부분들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컴, 음, 플러그인 사용하다가 너무 오랜만에 쓰는 플러그인들은 도대체 이 Fast Recovery Slow, 이 Release 모드나 Input 어, Attack이 Slow가 뭐지? 수치가 안 써 있으니까 어떤 게 빠른 거고 빠른 것도 정말 빠른 건지 느린 건지 알 수가 없을 때는 꼭 이렇게 매뉴얼을 보는 습관이 있는데요. 한번 켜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은 그래서 매뉴얼이 굉장히 중요한 게 음, 우리가 알고 싶은 내용들이 다 나와 있어요. 좀 영어가 쉽지 않으시더라도 예를 들어서 attack 같은 경우는 제일 느리게 놓았을 때 칠십 millisecond, 그리고 제일 빠르게 놓았을 때 이십오 millisecond에 나와 있죠. 그것은 사실은 fast가 이십오 millisecond라는 것이 빠른 속도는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음, 예를 들자면은 어, 엘에이투에이 같은 컴프레서 같은 경우 십 millisecond를 가지고 있으니까 attack time이 음, 그 아무리 빨리 놔도 좀 느린 편이에요. 그리고 recovery 같은 경우 release는 보시면 재밌는 게 slow에 놨을 때 팔 초나 되는 엄청나게 큰 팔천 millisecond이죠. 어, release time을 가지고 있고 아무리 빨리 온다 한들 어, 이백 millisecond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컴프레서 같은 경우 mixbus 사용할 때는 개인적으로는 음, attack은 좀 느리게 하지만 release는 좀 빠르게. Attack 같은 경우 지금 느리긴 느리지만 더 빨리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자, 그리고 다른 재밌는 것들이 뭐냐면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컴프레서를 이 limiter로 쓸 수도 있고 컴프레서 모드로 쓸 수도 있어요. 즉 limiter로 쓰게 되면은 어, 소리가 굉장히 막힌다는 뜻이겠죠. 더 많이 ratio를 가지고. 그런데도 limiter로 가지고 논다 한들 보통 우리가 limiter를 얘기할 때 십 대 일 ratio를 이야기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사 대 일로 시작을 해서 십이 디비의 compression이 되는 순간부터는 이십 대 일로 해주는 ratio가 바뀌는 것이죠. 굉장히 재미있는 그런 성향의 ratio를 가지고 있는 limiter예요. 대신 컴프레서로 놓았을 때는 일 점 오 대 일로 쓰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 그래서 이거에 mixbus에 쓰기 때문에 limiter로 쓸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이 Vari-Mu의 좀 그런 소프트한 성향이 좋기 때문에 컴프레서 모드로 쓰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이 knob가 이 디비를 치는 것을 보면서 이번에는 컴프레서를 끄고 시작을 한 다음에 키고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똑같은 부분을.
Peace will come. Peace will come. And peace will
자, 일, 이 디비만 가지고 컴프레서를 일 점 오 대 일로 쓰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성향이 묻어나고 뭔가 꽉 차는 그런 느낌이 어, 들고 있어요. 그래서 물론 제가 이 컴프레서를 키면서 레벨이 약간 올라가기 때문에 저의 다음번에 있는 이 limiter로 가는 레벨이 얼마큼이 되는가가 달라지게 되겠지만 지금 이 컴프레서가 충분히 이 모든 소리들을 합쳐주고 glue together 해준다는, 좀 이렇게 풀칠해준다는 여러 가지 악기들을 어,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이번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threshold를 낮춰서 컴프레서를 많이 걸면 좀 이상해진다고 얘기하는데 그게 어떤 느낌인지 한번 봐볼게요. 제가 음악을 들으면서 이 컴프레서 threshold 내려서 compression이 이 디비 이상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 소리가 나는지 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eace will come.
자, 이 디비도 사실 현대 음악에서 mixbus 이 디비 compression 별로 안, 아무것도 아니라 생각할 수 있어요. 사 디비? 음, 맨날 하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컴프레서를 끄고 듣다가 어, 키워 들어볼게요. 어떻게 음악이 바뀌는지.
Peace will come. Peace will come.
굉장히 답답한 소리가 들리고 뭔가 그 두 번째 happy 할 때, happiness 할 때 소리가 헉, 헉 이렇게 pumping 되는 소리를 우리가 들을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끄고 듣다가 켜볼게요.
Peace will come.
And peace will come.
으, 엄청 늘, 눌리는 그런 소리가 들리시나요? 자, 그러니까 이 컴프레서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지만 하드웨어도 똑같아요. 이 디비 이상 컴프레서를 걸었을 때 진짜 일, 이 디비만 했을 때 보통 일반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음, 컴프레서 일, 이 디비 compression을 건다? 솔직히 얼마나 큰 소리가 차이가 있는지를 잘 못 듣는 편이에요. 그렇게까지 예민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이 제품은 하드웨어도 그렇고 컴, 소프트웨어도 그렇고 일, 이 디비 컴프레서를 먹였을 때 굉장히 매시, 멋있는, 꽉 차는 그런 느낌이 나는 것을 제가 제일 좋아합니다. 그래서 음, 그때 이 디비 이상 넘어가면은 약간 너무 답답한 느낌이 들어요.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다르게 사용할 수 있으실, 사용할 수 있으실지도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다는 것을 어, 말씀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같은 경우 soft compression을 많이 사용을 한다고 했는데요. 일반적으로 뭐 컴프레서가 들어가고 싶지 않은데 음, 약간만 좀씩 점점점점 해주고 싶은 그런 느낌들일 때 제가 악기 많이 쓰는데, 일반적으로 뭐 피아노나 기타 아니면 보컬 마지막에, 이번에는 제가 string에 한번 사용을 해봤어요. 저희 string bus에서 마지막에 있는 이 string mix bus에다가, 아, string bus에다가도 사용을 했는데요. 한번 끄고 들어오고 string만 켜고 들어볼게요. 첫 번째로 끄고 뭔가 확 올라온 느낌이 들으시나요? 끄고 듣고 다시 켜고 들어볼게요. 뭔가 꽉 차는 느낌이 들죠? 물론 지금 같은 경우는 이 plugin을 키면은 볼륨이 약간 올라가서 그렇게 느낄 수는 있지만 음, 지금 일 점 오 디비 정도 볼륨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음, 그렇다고 치기에는 되게 어, 꽉 찬 느낌이 드는 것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설명, 어, 정리를 해보자면은 이 Manley Vari-MU limiter compressor 같은 경우는 하드웨어도 그렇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Universal Audio의 소프트웨어 제품 사용하고 있는데도요. 음, 두 개 굉장히 느낌이 비슷한 걸 저는 느낄 수 있어요. 저는 왜냐면 이 제품을 하드웨어를 굉장히 오랫동안 써왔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개별 악기나 mixbus 혹은 버스 채널에다가 약간만 느낌, 컴프레서 느낌을 주고 싶은데 뭔가 꽉 차지는 느낌을 원한다 라고 할 때는 일, 이 디비 compression을 걸면서 음, 사용을 하시면은 이 제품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음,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어, 이야기로 말씀을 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